안녕하세요. 역사를 누리다입니다. 이번 편은 한민족의 중심지였던 랴오닝성을 살펴보겠습니다. 랴오닝성은 만주 남부에 있는 인구 사천삼백만 명의 성입니다. 서쪽은 허베이성, 북쪽은 내몽골 자치구, 동쪽으로는 지린성, 남쪽으로는 압록강을 경계로 북한과 접하고 있습니다. 랴오허가 성 중심부를 관통하며 랴오허를 기준으로 서쪽을 랴오시라 부르고 동쪽을 랴오둥이라 부릅니다. 요하 하구에 위치해 있다 보니 광활한 평야를 지니고 있는데 랴오닝성은 개발되기 전까지 요택이라 불리는 거대한 늪지였습니다. 청나라 말부터 공업화되기 시작하여 만주국 시절까지 중국에서 가장 선진적인 공업지역이었습니다. 랴오닝성 인구의 팔십사 퍼센트가 한족이고 만주족은 십삼 퍼센트에 달하며 몽골족이 이 퍼센트, 조선족과 후이족은 각각 영 점 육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랴오닝은 우리나라 발해 시대까지 한민족의 중심지였습니다. 단군조선의 기원문화로 추정되는 문화가 형성되었고 이후 황해도 일대까지 확장하면서 중국 전국시대 칠웅과 비슷한 수준의 국력을 갖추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러나 기원전 이백팔십일 년에 연나라 삼십구 대 국군인 소양왕 시절 진개가 단군조선을 침략하여 랴오닝 일대가 한민족의 통치에 벗어나 한족의 통치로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고조선 정권이 단군조선에서 위만조선이 된 후 한나라가 성립되고 기원전 백팔 년 칠 대 황제 무제 때 위만조선을 침략하여 멸망당하고 그 자리에 한사군을 설치함으로써 랴오닝 일대는 한나라의 통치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하지만 기원전 삼십칠 년에 한민족계 국가인 고구려가 세워져 초기 수도였던 졸본성에서 성장하며 요하 동쪽은 한민족의 영역으로 돌아왔습니다. 육백육십팔 년에 당나라가 고구려를 멸망시킨 이후에는 고구려 유민들을 타지로 이동시켜 요하 동쪽의 한민족이 크게 줄었습니다. 이후 육백구십팔 년 고구려 유민들은 말갈족과 연합해 한민족계 국가인 발해를 세우고 요동까지 진출했습니다. 구백이십육 년에는 발해가 멸망한 후 한민족이 사라지기 시작한 자리를 차지한 거란족계 국가 요나라가 한민족 인구를 줄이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몽골족계 원나라가 요나라를 정복한 후 선양 일대에 고려의 전쟁포로 이주민 집단이 있어 명목상의 봉장이 만들어졌는데 천삼백칠 년부터 고려왕 또는 왕족이 심왕으로 임명됐습니다. 이후 천육백십육 년에는 여진족이 통일된 후에 만주족의 청나라가 되었고 청나라는 요하 유역을 통치했습니다.
천칠백사십칠 년 육 대 황제 건륭제 때는 지명이 성경장군으로 개칭되었는데 이는 현재의 랴오닝성의 전신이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십일 대 황제 광서제 때 관제 개편 시 성급 행정기구로서 봉천성이 설립되었습니다. 그러나 봉천이란 이름은 하늘의 뜻을 받들어 운명을 이어받는다는 뜻의 봉천승운에서 유래한 것으로 천구백이십구 년 동북역치로 중화민국 국민정부가 수립된 뒤 봉천이라는 명칭이 중화민국의 정체성에 부합하지 않는다는 논의가 있었습니다. 결국 요수유역이어 오래도록 평안하라는 의미의 요수유역 영구안녕이라는 구절에서 요녕으로 바뀌었습니다. 이후 천구백사십오 년 소련군의 만주전략 공세작전에 의해 만주국과 관동군이 소멸하고 천구백사십육 년까지 만주를 통치했습니다. 그리고 중화민국 국민정부의 요청으로 명목상 반환 처리되었으나 소련이 국민당의 만주 인수를 방해한 결과 중국 공산당의 홍군이 국민군의 방해 없이 만주를 장악할 수 있었습니다. 랴오닝성 출신 인물을 살펴보겠습니다. 백제의 초대 국왕 온조왕, 명나라 말 장군 이여송, 명나라 말 장군 겸 대주국의 초대 황제 오삼계, 중화민국 북양정부의 봉천군벌 초대 수장 장쩌린, 중화민국 북양정부의 봉천군벌 이대 수장 장쉐량, 영화 동방불패, 정무문, 황비홍에 출연한 배우 이연걸, 영화 패왕별희, 홍등에 출연한 배우 공리, 배우 우효광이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한민족의 중심지였던 랴오닝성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애청자분들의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